이 안전하게 깔창이 너무 좁아서 불안해 가지고 이 박스를, 박스 종이를 이렇게 덧댔습니다. 제 연장통을 실었고요. 총도 장착을 했습니다. 자, 저 오래된 젠다이 이걸 버려야 될 텐데, 아이고 참. 자, 이제 내려가면서 저 혼잣말로 안전을 확인하겠습니다. 브레이크 확인, 안전벨트 확인, 좋아. 안전모 확인, 좋아. 주급석 잡, 잡지마. 로프만 잡아. 오른쪽 발 젠다이에 닿았나? 네, 닿았습니다. 자, 왼쪽 발 뛰어. 뛰었습니다. 젠다이 균형 잡고, 자, 발로 한번 흔들어 봐. 네네, 흔들림 없습니다. 좋습니다. 자, 왼손 아래 로프 잡아. 네. 자, 오른쪽 무릎 굽혀. 네. 오른손 브레이크, 왼손 브레이크. 양쪽 다리 쭉 펴. 섰나? 예, 섰습니다. 좋아. 안전하게 작업하시오, 김씨. 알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아까 놓쳐버린 아니, 코브라를 이제 만난 거예요. 저도 이런 일이 있습니다. 어쩌겠습니까? 자, 코브라를 이제 정상 작동 손으로 내리면서 이제 서서히 작업 포인트를 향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십 층을, 십 층입니다. 이제 오픈하우스가 십 층이고 럭셔리 독서실이 구 층이고. 자, 지금 제가 이렇게 내려왔죠. 자, 이 저 코브라가 여기 보이고 있는데 손으로 결국 이렇게 내리고 있는 겁니다. 어, 어제 제 동영상에서 코브라 사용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막 비난하던 분이 계셨는데, 뭐 그분 말씀에 따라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 작업 포인트까지 왔습니다. 자, 여기서는 동영상 촬영은 중지하고, 어, 고객한테 보여드릴, 어, 물새는 걱정되는 물새는 부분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거는 사진으로 찍겠습니다. 조금씩 벌어지고는 있네요. 아주 심각한 상태는 아닙니다.
자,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제가 지금 로프를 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안전, 안전.